지금 우리 집 꼴이 말이 아니긴 해요. 아직도 다리 다쳤는데 다리 다친 걸 얘기하기 전에 아웃핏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동생이 준 바지, 내가 고등학교 때 산 가디건, 이거는 그냥 로카티. 지금 약간 좀 중구난방인 것을 좀 해명을 하자면은 해명할 게 없는 게 그냥 집히는 걸 입었어요. 청소를 오랜만에 해보려고 합니다. 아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아직까지 냉장고가 없어. 내가 냉장고를 사망시킨 날 바로 냉장고를 주문했거든요. 그 다음날 온다고 아마존에서 그렇게 써 있어가지고 내가 주문을 했는데 지금 일주일이 넘게 지났는데 안 와. 어, 움직일 데가 없다. 으차차. 어. 와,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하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옷들의 냄새가 똥내가 나요. 진짜 말이 안 돼. 얘는 괜찮네. 이 특정 옷들의 경우 진짜 말도 안 되는 냄새가 나. 어, 진짜. <coughs> 이거 아니야. 특정 옷에서 나거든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영 점 일 군데 판초이 냄새. 아, 진짜로. 영 점 일이라고 하지만 이 희석된 판초이 냄새도 치사량인 거 아시죠? Oh my, oh my, 똥 냄새다 이거. 진짜. 냄새 어떻게 없애? 아니, 검색을 해봐야겠다. 아니 뭐 어느 정도권이면 참겠는데 내가 말이 안 되는 냄새가 나네. 제가 또 지피티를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. 나 구독 진짜 구독 서비스 진짜 안 하는데 이 친구가 내 논문 쓸 때 진짜 엄청나게 큰 도움을 줬기 때문에 제 의리로 육 개월까지는 제가 구독을 하기로 했어요. 한 달 지났으니까 이제 오 개월 남았어요. 빨래 냄새 없애는 법 알려줘. 빨래에서 냄새 나는 건 주로 세균이나 곰팡이 때문이야. 간단한 방법 몇 가지 알려줄게. 식초 활용, 뜨거운 물 세탁. 오케이, 그러면 뜨거운 물이랑 식초를 한꺼번에 하면 되겠다. 오케이, 그냥 처음부터 다시 돌려. 얘는 또 안 나네? 어, 얘 옷 예쁘다. 내가 옷 입어야겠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식초, 식초. 사과 식초. 근데 식초를 어디다 넣지? 여기다 바로 넣는 거? 아니면 섬유유연제 넣는 데 넣나? 음, 시원시원하게 갑시다. 그리고 뜨거운 물, 얘 두 시간이나 걸려? 열심히 빨아주세요. 어! 아, 잠시만! 아! 아! 다음에 해줄게. 이 큰 그릇들은 다 파밍한 겁니다. 파밍이라 함은 남들이 더 이상 쓰지 않는 것을 우리가 가져다 썼다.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이 현재 냉장고가 없어서 밖에 나와 있는 친구들인데 이게 버터거든요. 좋은 촉감을 가지고 있네요. 하하하하하. 그러면은 설거지를 하기에 앞서 오... 오케이! 나는 다 했다 할 거. 어?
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안, 알게 된 건데 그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시즌 투가 확정이 됐더라고요. 참가자 신청을 시작을 했더라고요. 그 시작함과 동시에 그 주위에서 연락이 나를 이렇게 걱정해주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게 나이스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어, 지금 이 순간 모태솔로지만 연애하고 싶어 시즌 투를 한번 <laughs> 신청해보는 시간이 되면 어떠나. 그, 근데 잠시만, 뭔지 아시죠? 그러니까 안 되는 거 아는데 해보는 시간. 야, 나랑 나가자. 제 친구가 멀쩡한 것 같은데 왜 연애를 못할까요? 일 등 신부감 제 친구 누구를 추천합니다. 형제 특집 같은 건 없나요? 아들들 둘 다 못쏠. 엄마? 엄마? 엄마 인스타에? 삼 개월 이내에 촬영한 얼굴이 잘 보이는 컬러 사진. 좀 꾸미고 독도 로션. <laughs> 왜 이렇게 안 왔어? 웃어 웃어. 그만! 장난치지 마, 의야. 오케이, 화장 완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벗자. 벗어 벗어. 어, 잠시만. 어, 어, 왜 이렇게 써? 어. 오케이, 눈웃음 완료. 어느 게, 어느 게 나아요? 그냥 웃음, 눈웃음. 그냥 웃음, 눈웃음. 근데 이거는 너무 뭔가 특별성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맞죠? 이게 좀 더 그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? 잘 알았습니다. 비상 연락처. 엄마. 아니, 엄마한테 하면 너무 호들갑 할 것 같은데. 이모 걸로 하자. 이모한테 줘야겠다. 이모! 이모 거 넣을게. 와, 에스엔에스 주소? 나는 의인이다. 아, 너무, 너무 창피한데? <laughs> 현재 거주 주소? 운전 경력? 우간다, 한국, 국제, 운전, 면허, 증 보유. 실력, 양호. 어, 너무 진지했다. 어, 너무. 한 명당 한 컵씩. Good. 아, 그래도 밖에 나오니까 확실히 좋네. 왠지 모르겠지만 이 집에 있을 때 그 좀 숨 막히는 답답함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갑자기 집에 있다가 숨이 턱 막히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가고 알 수 없는 불안감이 확 밀려올 때가 있어. 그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하루에 한 번은 꼭 밖에 나갑니다. 하...
어씨, 가, 가야겠다. 어, 아무도 안 깨워. 제가 또 스트리트 출신이라 아무데나 잘 자요. 잠자고 일어나니까 내가 여기까지 온 것 같아. 어제가 이천십구 년 같거든요. 잠자고 일어났더니 이천이십오 년이라네. 그러니까 육 년을 제가 자버렸어. 잠자는 숲속의 곤주, 잠자는 숲속에 그냥 잠자는 새끼. 얘는 그냥 잠자는 새끼. 어, 저기 좋다. 돌도 시원하고. 아! 나 내일 출근하기 너무 싫을 때 어떡해? 일을 안 해야 돼. 일을 안 해야 된다. 일을 안 하면은 돈을 못 벌어. 이 집에서 못 살아. 어떡해? 너가 대신 벌어다 줄 거야? 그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그만둬도 아무 말도 안 하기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오케이! 떠나지 마 제발. 잘 자요. Good night. 이런 내일도 출근하네요. 우리 또 다시 만나요. 피스.